물을 먹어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조용하니까 여러분도 되게 조용하신 것 같네요. 좀 움직이셔도 괜찮아요. 제가 아무리 시끄럽게 하고 싶어도 시끄러울 수가 없네요. 네. 어, 다음으로 부를 노래는요. 미발매 자작곡입니다. 제가 지금 다음 이피를 준비하는 중에 있는데 그 이피에 실릴 예정입니다. 네. 제목은 Here I Go Again 이라는 곡이고요. 이 곡도 쓴 지 좀 됐어요. 이 노래는 음, 어, 제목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Here I Go Again 하면은 글쎄요, 뭔가 약간 이거 봐라 나 또 이런다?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음, 내용이 어떤 사람이 있어요. 되게 음, 심통 맞은, 심술궂은 그런 사람이 항상 막 사람들한테 짜증 부리고 심술궂게 굴고 모질게 굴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 사실 속마음은 그게 아닌 거죠. 아, 내가 맨날 이렇게 못되게 굴어서 사람들이 다 떠나는구나. 나는 혼자구나. 외롭다. 내가 왜 이럴까? 나는 왜 자꾸 이런 주워 담지 못할 말만 하지? 이런 생각을 하는 그런 내용의 곡입니다. 네, Here I Go Again 불러드릴게요.